안녕하세요, 옷도림 걱정입니다. 날씨가 좀 너무한 것 같아요. 좀 덥다, 언제 가을 되냐 이러다가 갑자기 확 추워져가지고 어제는 제가 타운폭스랑 저희 집 옥상에서 삼겹살을 구워 먹었는데 너무 추워가지고 막 경량 패딩까지 입고 그렇게 놀았거든요. 그래서 뭐 그 어떤 초가을 뭐 그런 선선한 그런 날씨를 즐길 시기는 지나버렸지만 뭐 어찌됐건 간에 가죽 자켓을 제대로 즐길 수 있는 그런 계절이 와서 뭐 마냥 싫지만 않습니다. 근데 약간 섭섭한 거 뭐 그런, <laughs> 그런 건 있죠. 그리고 이제 어, 여러분들한테 또 제가 말씀드릴 게, 제가 사실 저번 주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해서 신혼여행까지 갔다 온 상태고, 그래서 요즘 너무 정신이 없어서 영상 업로드가 살짝 느린 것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결혼도 했고 이제 또 달려봐야겠죠. 아무튼 <laughs> 아무튼 뭐 그건 그렇고, 오늘은 제가 갖고 있는 가죽 자켓 네 가지를 갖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저는 어떤 자켓들을 갖고 있는지, 뭐 사실 어 하나하나 다 유튜브에 노출했던 것들이라 아실 텐데, 그래도 이렇게 모아서 보는 맛도 있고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첫 번째 자켓부터 보시죠. 첫 번째로는 리얼맥코이의 j-24 자켓입니다. 이제 흔히 말하는 더블 라이더 자켓 형태죠. 그리고 개인적으로 리얼맥코이의 어떤 좀 상징적인 아이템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앞에 딥 포켓, 이렇게 딥 포켓이 있고 뭐 이런 작은 주머니들, 그리고 여기 측면에 큰 주머니도 있고 안주머니는 없습니다. 안에 약간 퀼팅으로 되어 있고 옆에 이렇게 액션 플리츠로 활동성도 살짝 챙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인데, 이 제품은 제가 예전에 일본 리얼맥코이 매장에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올해 초에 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서 굉장히 열심히 입고 했는데 제 기준에는 아직 break-in이, 어떤 길들이기가 완전히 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뭐 팔 같은 부분은 이제 구름, 주름도 싹 지면서 그레인도 생기면서 팔은 좀 움직이기 편해졌는데 이 몸통이나 카라 부분이 아직은 뻣뻣합니다. 그래서 오늘 출근하면서 차를 타고 왔는데 안전벨트를 매고 딱 타면 이 카라가 약간 이렇게 돼서 이렇게 오거든요. 그래서 약간 아, 이게 아직 길들이기가 다 끝나지 않았구나. 그래서 아마도 지금 다른 자켓들이 많은데 오늘 좀 이거 길들이기 안 된 거에 살짝 충격받아서 당분간 좀 이 자켓을 많이 입을 것 같고요. 아무튼 이제 이 자켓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자면, 저는 더블 라이더 자켓은 딥 포켓으로, 그리고 그 딥 포켓은 리얼맥코이의 j-24로 그렇게 사고 싶다는 어떤 로망이 되게 오래전 이십 대 초반부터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조금 무리해서 큰맘 먹고 산 제품이고요. 만족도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사이즈감도 괜찮고 착용감도 괜찮고 가죽 두께는 꽤 두꺼운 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어떤 두꺼운 말가죽 자켓 특유의 두꺼운 주름이 잡히는 그런 매력적인 자켓이죠. 근데 정확한 두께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 경험상 아마 한 일 점 사 밀리미터 정도, 그 정도 두께감의 가죽이 아닐까, 일 점 사, 일 점 오 그 정도로 생각됩니다. 어떤 착용감이나 주름 두께나 뭐 이런 것들로 봐서 그냥 어림잡아서 <laughs> 말씀드리는 겁니다. 뭐 홈페이지에 가죽 두께가 안 써있더라고요. 아무튼 그렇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예전에 처음 이 자켓을 사서 영상을 찍었을 때도 그때 이제 구핏과 뉴핏 이렇게 차이점을 조금 말씀을 드렸었는데, 구핏이 좀 더 매니아층이 탄탄한 것 같아요. 구핏은 좀 직각이고 딱딱 떨어지면서 슬림한 그런 느낌인데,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뉴핏은 약간 둥그런, 약간 여유 있는 그런 핏인데, 저는 그 구핏이었으면 못 입었을 것 같아요. 어떤 좀 옆으로 조금 벌어져 있는 타입이라 그건 조금 불편했을 것 같고, 오히려 이게 지금 안에 뭐 이런 티 입고 입기도 좋고, 뭐 니트나 스웨트 같은 거 그런 거 입고도 많이 입었었고 되게 좋은 사이즈감입니다. 저한테는 되게 좋은 실루엣이에요. 오늘 영상 취지도 제가 평소에 보여드리는 컨텐츠들이랑 마찬가지로 그냥 제가 이런 걸 갖고 있다, 그래서 카테고리로 봐주시면 좋고, 꼭 어떤 이게 짱이니까 이거 사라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더블 라이더 자켓도 생각보다 아웃핏이 엄청 튀고 되게 센 느낌보다는 입다 보면 이게 적응이 돼서 그냥 가죽 자켓을 입고 왔구나, 약간 이 정도로 생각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그렇잖아요. 사실 뭐 더블 라이더 입었다고 막 지나가는데 사람들이 야 더블 라이더 입었다 막 <laughs> 이러지는 않으니까 너무 좀 두려워하지 마시고 더블 라이더도 한 번씩 입어보시면 조금 더 즐거운 의복 생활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더블 라이더는 원하시는 브랜드에서 원하시는 핏으로 이렇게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저 같은 경우는 어찌됐건 간에 리얼맥코이의 제이 이십사가 입고 싶어서 사서 이렇게 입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는 더블 헬릭스라는 브랜드의 허깅 더 커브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이제 또 소위 말하는 싱글 라이더, 싱글 라이더라고 부르는데 사실은 싱글 라이더보다는 스포츠 자켓이라는 명칭으로 더 널리 불리는 그런 형태의 자켓입니다. 그래서 아까 더블 라이더는 이 카라가 더블이었잖아요. 여기는 싱글 카라고요. 그리고 앞에 포켓 주머니, 그리고 볼 체인, 이렇게 구슬이 달려 있습니다. 구슬, 아무튼 그래서 볼 체인이고요. 어, 이 제품은 안감이 울로 돼 있고 또 안주머니도 있습니다. 저는 이 안주머니 있는 게 좋습니다. 아무래도 바지에다가 지갑을 넣고 이러면 좀 불룩불룩해지기 때문에 뭐 지금 바지에 들어있긴 한데 어쨌든 안감이 아니 안주머니가 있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도 말가죽, 말가죽이고 두께는 일 점 사 밀리미터. 이건 확실합니다. 이건 제가 정보에서 본 거기 때문에 일 점 사 밀리미터라서 아까 리얼맥코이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껍고 굵직한 주름이 잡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어, 이 제품은 그래도 제가 리얼 맥코이를 더 입긴 했는데 이 제품이 좀 break-in이 더 좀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착용감 부분에서도 물론 리얼 맥코이의 실루엣 자체가 둥글둥글하다 보니까 착용감은 리얼 맥코이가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그런 거 치고도 이 뻑뻑함이 많이 해소가 된 상태라 카라도 좀 접혀 있죠.
이 카라가 좀 뻣뻣하면 조금 애송이 같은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팔 주름이나 이런 것보다 이 카라를 조지는 이 과정을 좀 많이 반복하는 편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 제품은 스포츠 자켓 형태의 더블 헬릭스라는 일본 브랜드 제품이고요. 이 제품도 뭐 그냥 깔끔하죠. 깔끔하고 제가 알기로도 더블 헬릭스라는 브랜드의 어떤 베스트셀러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등판도 되게 이쁘고, 저는 만약에 누가 더블 헬릭스 어떻게 생각하냐, 살지 말지 고민이다 하면 더블 헬릭스에 마음에 드는 모델이 있고 핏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 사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도 이 제품으로 처음 경험해보는 브랜드긴 한데 정말 괜찮은 브랜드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 아까 보여드린 리얼 맥코이도 차심인데 이 제품도 차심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지퍼에 이 안감 보이시나요? 이 뒷부분이 안에 있는 색인데, 그래서 이게 살짝 벗겨지면서 그 색이 올라옵니다. 아까 제가 주차장에서 이 자켓을 들고 건물 앞으로 이렇게 올라오는데 해를 쫙 받으니까 약간 그 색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갈색은 아닌데 지금 실내에서 보는 것처럼 새까만 색도 아니었어요. 이걸 제가 조금 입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좀 경련 변화가 더 진행되면 되게 매력적인 자켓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가죽도 되게 좋고 핏도 제가 만족스럽고 좋습니다. 아 그리고 또 요즘 이 스포츠 자켓 형태가 한국 브랜드, domestic 브랜드들에서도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건 제가 실물로 본 적이 없어갖고 뭐라 말씀 못 드리겠는데, 무조건 비싼 게 좋은 것 같지도 않아요. 아, 물론 품질이나 어떤 감성, 만족도 이런 거는 당연히 돈을 쓸수록 좋겠죠. 가죽 자켓은 들이는 돈만큼 경험할 수 있는 게 조금 돌아오는 게 큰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어떤 일정 가격대를 넘어서면 그거만큼의 차이가 있는지는 저는 아직 짬이 안 돼서 그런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그래서 꼭 본인이 몇백짜리의 일본 태너리에 일본 사람들이 만든 되게 비싼 어떤 복각 이런 가죽 자켓이 아니어도 나는 그런 맛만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생각에는 국내 브랜드들로 조금 접근을 해서 먼저 즐겨보시고 그 다음에 넘어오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게 처음부터 비싼 걸로 사면 자기 취향이 뭔지 정확히 모를 수도 있고, 누구나 자켓 하나에 막 이삼백씩 쓰기는 힘들잖아요. 저는 너무 힘들어요. 이게 쉬웠으면 저도 아마 옷장이 <laughs> 가죽 자켓으로 가득 찼을 텐데 그런 것도 힘들기도 하고, 그래서 좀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시다가 아 나는 이 가죽 의류와 사랑에 빠졌다 하면 그때 와서 어떤 이런 일본 제품들을 즐겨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 세 번째 자켓은 여러분들도 되게 잘 아시는 아카펠라 클로딩이라는 국내 브랜드의 A two 자켓입니다. 이제 지금은 안 나오는 작년인가에 샀던 dark seal brown 색상의 자켓이고, 어, 신키 가죽, 그리고 말가죽이지만 보시면 주름이 별로 두껍지도 않고 어떤 딱 보면 가볍고 활동성이 좋아 보이지 않나요? 이유는 가죽 두께가 이건 일 점 이 밀리미터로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가죽들과는 확연하게 다른 가볍고 얇은 두께감입니다. 그 확실히 두께감이 있으면 이 딱 팔을 잡았을 때 두꺼운 주름이 잡힐 텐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시면 이 팔 주름을 한번 봐주세요. 이게 세로로 약간 이런 느낌? 이게 패턴 문제인지 두께감 문제인지 이런 주름이 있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이게 두께감의 차이라고 저는 느껴지는데 확실히 확실하진 않습니다. 패턴 차이일 수도 있고요. 아무튼 그래서 이거는 가볍고 주름도 좀 얇고 그래서 되게 편합니다. 되게 편한데 아무래도 신키 말가죽이라는 또 좋은 가죽이다 보니까 그냥 봤을 때 그레인이나 광택감이 되게 매력적이고, 이게 사실 가죽이 주름이 잡히는 게 평평하다는 게 접히면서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래서 입으면 입을수록 조금 주름과 함께 그레인도 좀 살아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카펠라의 말가죽 A2 자켓은 확실히 좀 입으면서 그레인이 올라오면서 약간 지금, 지금 상태 좀 낡아가지고 이렇게 주름도 생기고 이 상태가 지금 굉장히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주름이 두껍고 얇고 이런 거는 별로 지금 눈에 안 들어오고 되게 마음에 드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또 제가 저번 주에 신혼여행을 함께 했던, 계속 제가 주구장창 이 자켓만 하루 빼고 이 자켓만 입었는데 되게 편하고 일단 가볍고, 제가 만약에 리얼맥코이나 더블 헬릭스를 입고 여행을 했으면 중간에 벗어서 던져버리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 자켓은 거의 무슨 청자켓 입은 것처럼 편합니다. 처음에 살 때는 제일, 제일 고민했던 게 그거였어요. 사실 제가 A2가 없고 돈을 안 내고 물건을 가질 수 있으면 A2가 없는 상태로 아카펠라 클로딩이랑 뭐 토이즈 맥코이 V힐츠 이런 걸 딱 뒀으면 제가 V힐츠를 샀을 거 아니에요? 아니 산 게 아니고 가져갔을 거 아니에요? 돈 없이 가져갈 수 있으면? 맞잖아요, 사실. 사람 마음이 다 그런데. 그래서 그때 고민했던 게, 아 혹시 이거를 제가 그때 한 팔십만 원 정도 주고 샀는데 이제 일본 브랜드를 못 산 거에 대한 어떤 응어리가 남으면 어떡하지? 그래서 나중에 결국에 이거를 되게 헐값에 팔고 또 돈을 들여서 일본 브랜드를 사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했었는데 막상 그냥 입어보니까 너무 편하고 좋고 이쁘고 해서 아직까지도 어, 작년에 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직까지도 아 그냥 이거 있으면 되지 뭘 또 A2를 추가로 사나 이런 생각으로 지금 A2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제 생각에는 본인한테 잘 맞고 내 눈에 이쁜 거 그거 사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누가 토이즈 맥코이 새 거 이제 딱 갖고 와서 제 사이즈로 이거랑 바꿀 거냐 물어본다? 그럼 당연히 바꾸죠.
네, 이제 마지막으로는 천구백칠십일 년도에 생산된 미 해군 g-1 자켓입니다. 이 자켓은 뭐 사실 저번 영상에서 다뤘기 때문에 이쪽인가? 아무튼 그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은 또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딱 정석적인 g-1 자켓의 모양으로 등판이 되게 이쁘죠. 되게 또 염소 가죽으로 돼 있어서 그레인이 확실하고 되게 가볍고 이 양가죽처럼 부드럽지만 탄탄한 느낌이 있고 활동성이 오늘 갖고 온 자켓들 통틀어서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가죽 자켓 중에 이것보다 활동성이 좋으려면 어 조금 여유 있는 양가죽 자켓? 뭐 그런 거 아니고서는 활동성으로는 웬만한 가죽 자켓을 다 압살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자켓입니다. 그리고 군용 자켓 주제에 안주머니도 있고요. 그래서 어 이 자켓은 이렇게 가볍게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저의 네 가지 가죽 자켓들 한번 모아보셨습니다. 어후, 이게 체감 한 팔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어 무겁네요. 그래서 이렇게 보셨는데 가죽 질감들 다 이제 되게 훌륭한 자켓들이고, 제가 또 하나, 하나 살 때 인터넷에 있는 모든 후기를 다 보고 사는 편이라 <laughs> 되게 좀 엄선해서 산 것들이라 되게 만족스러운 자켓들이고요. 아무튼 뭐 같은 브랜드도 좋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꼭 이 제품을 사라 보다는 이런 카테고리가 있고 계속 반복하지만 본인한테 잘 맞고 본인 눈에 이쁜 거 사는 게 제일 좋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